청년의 경우를 만약에 고용을 하게 되면 실제로 연봉을 3천을 주고 있긴 하지만 경제적 효과로 생각하면 얼마 주고 있는 거와 똑같은 거야. 700만 원 주고 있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. 국가한테 안 주고 그냥 이 사람한테 줌으로써 이 사람을 쓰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역산해서 그렇게 계산하면 자르는 것보다 쓰는 게 맞겠구나 생각하게끔 이런 방지장치를 넣는 거지. 이제 이런 인원의 변동이 생길 때마다 우리 사무실의 경우는요, 전화해서 얘기하죠. 이게 자르시면 올해 말에 결국 세공제에 해당하는 거 3천 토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순간 흑빛이 되지. 그럼 빨리 다른 사람을 고용을 하거나 나갔던 그 사람 붙잡아와라. 국가가 청년들이라든지 고용에 해당하는 것들에 대해서 증대를 시키기 위해서 이런 형태의 복불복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이것 말고도 그렇게 고용에 해당하는 인원에 대해서 사대보험 있잖아요. 이것들도 공제해 주는 게 있고 꽤 공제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차라리 어떻게 보면 자르는 것보다 그냥 쓰는 게 나을 수 있어. 어쨌건 사회에서 우리 젊은이들에게 일자리를 충분히 제공할 수 있게끔 기업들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데, 근데 일반 사람들 그런 생각 안 하거든. 내가 보통 이제 이런 거를 역산해서 막 계산해드려요. 연봉 3천짜리 한 명 더 쓴다는 얘기는 통장에 꽂힐 돈 700만 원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인 거니까 의사결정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돈이라고 했다.